자, 우리 귀염둥이들, 이번엔 아빠가 부유대륙을 클리어하겠어요. 왜 오늘 아빠가 이렇게 미래편을 3장을 계속 하냐면 트레저 페스티벌 앞으로 1시간 20분 남았거든? 그 안에 이거를 클리어해야 보물을 딸 확률이 높아요. 아, 브라질 스코어. 부유대륙은 어려운 거보다 500점만 넘으면 25만 XP를 주니까 한번 해볼까? 누가 나오나 한번 보자. 하늘이야, 하늘. 부유대륙은 지난번에 귀염둥이들이 물어본 적이 있는데 부유대륙은 어디에 있는 나라냐고 물어봤었지. 부유대륙이란 거는 실제로 있는 나라는 아니야. 근데 이제 부유라는 게 떠 있다는 얘기니까 떠 있는 대륙, 떠 있는 나라란 뜻인데, 그래서 배경이 하늘나라인 것 같아. 구름 위 같아. 그치? 천사가 나오네. 아빠가 천사를 안 갖고 왔는데 일단 그래도 아빠한텐 블랙캣이 있으니까 아빠의 첫 번째 선택은 모든 블랙캣이야. 오이구야, 저 천사 멍뭉인가, 천사 멍뭉이가 더 빠르다. 짜잔. 역시 천사 멍뭉이는 한방컷인데 블랙캣한테. 이 중에 천사의 센 애가 있던가? 얘는 에일리언이고 우루룬이 좀 셌던 것 같기도 하고. 우루룬이 광무가 올라운드긴 한 것 같은데. 와, 이것도 왠지 느낌이 쎄한 게 귀염둥이들아, 엄청난 노가다를 이거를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 오케이, 일단 광물을 뽑자. 광물을. 광무는 먹는 무가 아니지 귀염둥이들아. 광란에 고양이 묻으니까 광무라고 부르는 거야. 아싸, 4800이면 아빠가 좋아하는 사쿠라 뽑아주시고요. 왠지 이길 것 같은데 이렇게 어려운 게 아니었던 것 같은데 지금 하는 거 보니까. 근데 왜 이렇게 불안하게 쉽게 쉽게 이렇게 가네. 레이저 한번 쏴주고. 아직까지는 순조로워. 지금 뽑아야 될 게 우루룬이랑 쟤가 남았구나. 얘 누구냐? 4875원짜리 제네레이터인가? 누군 것 같다. 아싸, 크리티컬 터져주시고요. 역시 이 크리티컬 터질 때 소리가 너무 좋은 것 같아. 뭔가 상쾌하잖아. 별도 터지면서.
좀만 있으면, 어우야, 아빠가 돈을 모아서, 오케이, 오케이. 이제 누가 나오나 볼까? 대장이? 대장이 누가 나올까요? 대장아 나와라! 대장아 나와라! 누구라 나와라! 나올 때가 됐는데 왜 안 나오냐? 레이저는 아껴뒀다, 너를 위해서. 아, 얘였구나. 아, 저 단발머리 멧돼지 에일리언. 에일리언 멧돼지였어. 잠깐만, 아빠가 에일리언을 갖고 왔던가. 야, 얘 왜 이렇게 안 와, 뒤에. 에일리언 느리게 하는 애가 와야지. 네가 그렇게 네가 와야지. 돈 업그레이드하고 이제부터 진검승부다. 진검승부. 제가 샤이보원가 이름을 모르겠네. 아빠가 이름을 잘 안 외우다 보니까. 에일리언엔 불의 정령이 있으니까 아빠가 불의 정령이 세. 근데 어휴, 에일리언 멧돼지랑 코뿔소랑 둘 다 있으니까 감당이 안 되네. 아빠가 좀만 있으면 블랙캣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블랙캣 한 번 더 뽑아주시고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다 어디 갔냐, 혹시? <laughs> 귀염둥이들 혹시 못 봤어? 좀 전에 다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쟤 왜 이렇게 세지? 엄청난 장시간에 싸움이 될 것 같아, 이거는. 그치? 그렇지, 한번 넉백. 야, 잠깐만, 이건 반칙이지. 두 마리가 나오는 건 한 마리도 이렇게 벅찬데. 야, 두 마리씩 나오면 좀 그렇지 않을까, 얘들아? 그치, 아빠는 그렇게 생각한다. 야, 두 마리는 아니다, 솔직히. 야, 이건 두 마리는 진짜 아니야. 이건 반칙이야, 두 마리는. 야, 와, 이거는 진짜 안 된다, 이거는. 우와, 하지만 끝까지 아빠는 포기하지 않고, 안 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싸워주겠어. 아빠는 광무 나와주세요. 아빠는 나와주겠어. 끝까지 아빠는 끝까지 싸워주겠어. 끝까지 싸워주겠어, 얘들아. 근데 다 어디 갔지? 우리 편 혹시 못 봤니? 와, 이건 너무 세다. 우와, 이거는 진짜 센데? 잠깐만, 그러면 우와, 캐릭터 편성을 다 에일리언으로 짜야 되는데? 우와, 잠깐만. 에일리언을 멈출 수 있는 애가 있던가? 아, 고양이 서퍼를 업그레이드 해야 되겠구나. 오케이, 그러면 아빠가 고양이 서퍼를 와, 에일리언이 이게 무섭구나. 고양이 서퍼 어디 갔니? 고양이 서퍼 8, 9, 어? 이 누구야? <laughs> 갑자기 표류 고양이. 거친 파도에 휩쓸려 저 멀리 떠밀려 나가버린 양코. 그가 간절히 원한 육지는 생각보다 가까울지도. 가끔 에일리언을 정지, 때때로 살아남는다. 범위 공격. 에일리언 타임. 오케이. 얘는 뭐야? 살아남는다. 맞아. 그때 일정을 딱 한 번 살아남을 수 있구나. 아, 11단계까지 일단은 파업을 시키고. 아빠가 유저 랭크가 됐다. 달성 보수를 받겠어요? 슈퍼 레어. 일부제 뽑기로 파워업 가는 리더십 하나 얻었다. 오케이. 자, 오케이. 그럼 아빠가 일단은 다시 캐릭터를 짜고 다시 돌아올게.